다행히 안 맞긴 했는데 안 받아버렸네 얘도. 쉣, 간파되게 할라니. 떡볶이 일로와봐.
はい。
개꿀딱.
はあ。
어머, 맞을 뻔. 물 날리고. 그러니까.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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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相手は弱っています。
어? 포획 가능 상태인가?
今のうち。
여기 뭐 캐갈 거 없나요?
お願い。
얘 뭘까?
おびき寄せてください。
미끼. 어그로 끄는 건가 봐. 뭐 없네? 광맥!
えい、や
<laughs> 야!
あ。
나 이거 쓰고 해야 돼, 참.
悪く思わないで。
헛!
えい。
끝!
できました。
허허허.
では、
갈문 잡시다. 얘 진짜 뭘까? 악어같이 생겨가지고 두꺼비같이도 생기고. 저리 안 비키냐? 일라고 이게.
無駄にはしません。
좋았어. 순조롭게 끝났구만. 누구세요? 퀘스트의 재료가 되어라.
はあ、一歩前進です。頂戴します。
안돼!
私、頑張りました。よし。
絶好の狩猟日和ですね。
좋았어.
またのお越しを。
앞으로 1퀘스트 남았네? 밥 먹고. 저거 이렇게 돌아가게 되네. <laughs>
うん。
딴.
草団子は至福の味わい。
자, 토사령 볼보로스를 잡으러 갑시다.
ホムラの加護が。
오랜만에 보는구만.
石爆の高地有料三昧。
<laughs> 너네도 모기에 시달리는구나.
はばかりなしにはしゃぐなかれ。
<laughs>
泥かけ悪党がやってくる。泥から飛び出し牙をむく。
도망차. 황야의 복수자 토사령 볼보로스. 안돼!
いざ参ります。
내가 구하러 가는 건가? 가자. 지운 열매. 가자 말고. 가자 말고!
行くよ。
합. 크루라크 또 있네?
よし。
안녕 얘들아. 자, 바로 가볼게요. 헛! 무서워. 이 길 아닌 것 같은데? 어느 길이지? 구옥초다. 저거 뭐지?
どれどれ。
특산품.
頂戴し
간다.
やりました。
토. 불발구리. 돌맹이에 맞으면 불속성 상태 이상이 걸린다. 좋은데?
はい。
저기 있군. 헛! 이거나 맞아라!
仕掛けてきます。
하! 소리 안 지르네? 빠지지 마. 이 새끼 자는 거 봐라. 겁나 많이 뿌렸네, 이거. 원래 한 4개 정도 뿌리는데. 아, 늦었다. 안 돼, 빠지지 마. 땡. 얘는 망치로 패야 되는데. 망치 쓸 줄 모릅니다. 그렇지. 아.
やばいな。
나 기절 있어? 그렇지. 벌꿀 주세요. 거기 없어요.
気をつけて。
나이스. 오케이. 들어가고. 뭐하니, 뭐하니, 뭐하니. 진흙벌레니. 신났니? <laughs> 아, 이게 에마다 뒤에 있는데. 에바지.
私のとっておき。
어? 그 딜은 들어가네. 월드에선 저 딜 안 들어가는데. 하다 맞으면. 짠! 뭐, 맞을 뻔?
頭大活躍ね。
어! <laughs> 늦었어. 좀 아프다.
이 새끼. 아! 나 죽겠다, 이거. 나 기절했다, 기절했어. 안 돼요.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먹어. 도망갔나? 뭐지, 이거? 뭐야? 아, 시체구나. <laughs> 볼브로스 꼬리인 줄. 가자.
お願い。
아, 잠깐만. 털 좀 갈고.
頑張らないと。
볼브로스 역시 세. 족밥이지만 세.
よいしょっと。
마카라이트 왕성 나왔다. 아, 경직, 진짜. 미치겠네. <laughs>
さすがは私のお供ね。
먹고. 아, 너 뭔데? <laughs> 진짜.
逃がしません。
너 죽을래? 개새끼 이거. 가자.
行くよ。
어디 갔어?
もらいます。
이건 뭐야? 점프 공격이 아니네? 아! <laughs> 대박. 너네 불도 쏴?
仕掛けてきます。
너네 뭔데 불도 쏴?
依頼完了です。
너 뭐하는디?
は
안 돼! 그러지 마세요, 선생님. 와, 깔아놓은 거 진짜 대박이네.
容赦しません。
그렇지! 와, 90딜. 대박인데? 아야. 무서워라. 카운터 극딜 보소?
아, 이거 간파병이 안 나와서. <laughs> 어림도 없다 당했네.
私のお供は最高ね。
안돼.
大丈夫か？
으악! 지금 열매 먹어야 되는데, 지금 열매. 여기 있다. 오케이, 스택 쌓았고. 대가리 깹시다! 어, 별로 안 나왔는데? 대가리 깹시다!
お覚悟。
헐? 몸통 맞았어? 어! 꼬리 잘라야 돼. 힘들어요! <laughs> 힘들어요.
ホムラよ、力
이거는 방향 조정이 안 되나? 왜 그래? 싸우려고 없는데?
を。言うことを聞いて。
뭐 돌진해야지 뭐. 돌진 이탈! 용조종 중인 몬스터를 벽이나 알아. 아, 장애물 돌진했을 때 스페이스를 눌러 밧줄벌레 게이지를 소비하면 다운 회피를 할 수 있다. 다시 한번 돌진 이탈로.
お見事。
자, 다시 한번 돌진 이탈!
お見事。
오케이, 한 번 더!
うまくいったね。
오케이.
総流成功です。
뭐야, 끝났네? 아, 저 주소로 가야 되는데?
できました。
나 어디, 아씨, 또 이거, 몬헌 특. <laughs> 화면 자꾸 바뀌어서 방향키 안 먹음. 비실물. 아, 거미들 시체도 파밍해야 되는데 없어졌나?
역시 볼보로스 쉬울 듯 하면서도 짜증나는. 망치 있으면 쉬울 텐데. 해머. 거미시체 어디 갔지? 없네요.
はい。よし。
자, 마을로 귀환.
はあ。私、やり遂げました。
자, 이제 무슨 스토리가 열릴까? 퀘스트 다 깼거든? 하몬이 너에게 할 말이 있다더구나. 마을을 지키는 길은 사냥만이 아니다. 아, 걔 이오리였어? 좋아, 퀘스트 보고 가능.
いいお天気ですね。
Yes.
いつでも遊びに来てください。
やあ、君か。ああ。うん。
수호자 우산을 받았다.
またね。
저 우산은 뭐지? 방어용인가? 묘안이 떠올랐다.
なんだ。
천구수 비슈텐구를 안아 커다란 꼬리에 기묘한 움직임을 보이는 야수종이지.
おお。
그 녀석이 사원 폐허를 지나는 사람을 공격한다는군.
うん。
이런.
おお。うん。
오. 그걸 위한 장치를 내가 만들고 있다. 비슈텐구의 소자가 필요하다.
またな。
마가이 마가도를 잡기 위한 장치를 만들기 위한 비슈텐구의 재료가 필요하다요. 아, 이거 오늘 시간 늦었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그거 어떻게 하더라? 제스처하는 법을 까먹었는데? 뭔가? <laughs> 안 돼! 아무튼, 수고!